저희들은 그동안 이 연구비를 받으려면 항상 서양을 벤치마킹을 해야 됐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미 외국에서 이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해도 됩니다. 뭐 맨날 이랬는데 이번 상황에서는 우리가 원했건 원하지 않았건 시간적으로도 부족했고 우리가 뭐 베낄 데가 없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우리 나름대로 메르스 때 경험도 반영하고 그 전문가들의 의견도 받아들이고 그래서 이건 어쨌든 정부가 어떤 정책을 수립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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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는 봉쇄 스타일로 안 가고 하여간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예, 예,
그거를 국민이, 의료진이 다 제가 이제 오늘 글에 선생님 표현을 그대로 빌린 게 정책이 수립이 됐고 구체적인 전술들을 우리가 다 수행을 한 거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랬더니 이제 외국이 우리를 벤치마킹하기 시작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가능성이 보인다.
이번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건에서 제가 주의 깊게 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견고하다. 굉장히 잘 돼 있다. 그 다음에 우리는 항상 부정적으로 이야기했지만 시민의식이 굉장히 높은 단계로 성숙했다. 그 다음에 어떤 사태가 벌어지면 그 이전에도 그랬지만은 서로 상호 협력하려는 또 서로 어깨동무하려는 의식이 굉장히 강하다. 이건 굉장히 그 공동체에서는 중요한 미덕이거든요. 그 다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굉장히 사태를 대할 때 그동안 우리나라가 창의성이 없다는 것을 계속 이야기했는데 굉장히 창의적이었다. 드라이브 스루랄지 창의적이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렇게 나간다면은 이번에 세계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우리나라의 의료 관리랄지, 그다음에 의료 관리 인력들이랄지 하는 이것이 상당히 높은 수준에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산업도 여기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겠다.
참 묘한 걸 저도 이번에 관찰했는데요. 이태리는 의사들이 너무 대우가 안 좋아서 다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바람에 거기가 그 시스템이 제대로 안 됐다잖아요.
예, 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지난 한 십몇 년 동안에 대한민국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전부 의대 갔거든요.
예,
제주의대까지 다 끊고 그 다음에 서울공대를 지원서를 내기 시작하니까 이 땅에서 고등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몽땅 의사 선생님이 됐어요.
예, 예,
근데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잘한다는 건 무슨 의미냐 하면 머리가 좋다는 의미보다는 성실하다는 의미거든요.
예.
성적이 좋다라는 건 선생님들이 하라는 걸 착실하게 잘했다라는 거예요.
예.
물론 기본적인 머리가 어느 정도 돼야 되지만.
음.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굉장히 성실한 의료진을 갖췄잖아요.
예.
일 터지니까 저렇게 열심히 성실하게 그걸 다 하잖아요.
예.
공무원도 저는 지금 그런 글도 한번 지금 준비 중이에요.
예.
대한민국 공무원 참, 참 대단하다.
예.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공무원들이.
예.
그것도 역시 좋은 학생들이 다 지금 공무원을 하니까 이게 되게 역설적인데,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우리 강단에 서 있는 우리들은 그게 잘못됐다고 그동안 악을 썼는데 결과적으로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공부 잘하는 애들이 가 있는 두 집단, 이게 의료계랑 공무원인데 그 둘이 지금 참 잘해가지고 <laughs> 이걸 지금 어느 정도 이 선에서 마무리를 지금 대한민국가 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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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보기에는 외국 지금 이른바 그동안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나라의 의료진하고 공무원들이 일을 제대로 지금 우리만큼 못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저기 구멍 뻥뻥 뚫리고 막 터지고 이러는데 우린 그게 기가 막히게 되는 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실한 사람들이 저기 다 모였구나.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야, 참 얄궂다. 그럼 그동안 우리는 교육이 잘못됐다고 그렇게 부르짖었는데 이건 또 뭔가.